분말 프로가 들어갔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당뇨관리 닥다TV의 당뇨청년 나당식입니다. 오늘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프랜차이즈 식당이 아니라 브랜드 매장에서 당뇨 간식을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처음 가본 곳은 바로 GS25입니다. 편의점에서는 편하게 사 먹을 수 있는 간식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요. 이게 좀 자극적인 음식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편의점에서도 당뇨인이 먹을 만한 간식들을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간식을 준비해 봤는데요. 이 간식은 제가 오로지 주관적인 입장으로 구매를 한 것이니까 참고해 주세요. 음식을 선정한 기준은 당류나 탄수화물이 0이거나 당뇨인을 위해 나온 제품이라기보다는 맛과 영양의 밸런스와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인데요. 물론 그 편의점에 당뇨인을 위해 더 좋은 음식들이 많이 있을 수는 있는데 여러 가지 제약이 있어서 오늘은 이 네 가지 제품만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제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요. 처음으로 볼 거는 이 랩노쉬의 맛있는 식사 비건 그레인이라는 제품입니다. 당뇨인은 음료 같은 걸 사 마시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얘는 영양성분표를 보시면 탄수화물이 23g, 당류가 5g, 탄수화물이 23g이라서 생각보다 높은데 여기에는 알룰로스 7g이랑 식이섬유 10g이 포함된 영양성분입니다. 그래서 23g에서 17g을 빼면 탄수화물은 사실상 6g만 섭취를 하게 되는 건데요. 탄수화물 6g에 당류가 5g인데 단백질이 7g이나 들어있고 칼슘이랑 비타민도 꽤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많이 찾는 제품이라고 들었는데요. 이것도 한번 맛을 보고 제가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절대 광고 아니고요. 내돈내산이고 제가 GS25에 가서 직접 사왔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보세요.
되게 고소한 향이 나는데요. 되게 어릴 때 많이 먹던 곡물차? 달달한 곡물차? 그런 맛이 나네요. 확실히 여기 19곡 분말 0.65%가 들어갔다고 하네요. 되게 적은데요? 당류 5g에 탄수화물 섭취가 6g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맛도 그래도 괜찮아요. 자, 다음으로 볼 제품은 GS25 매일 견과 25입니다. 견과류 좋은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영양성분표는 없는데요. 요거에 주의할 점은 요 건 크랜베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건 크랜베리는 혈당을 좀 많이 올리긴 하는데 간식으로 간단하게 먹는 거니까 이 정도는 먹어도 괜찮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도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크랜베리는 빼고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에는 아몬드, 캐슈넛, 호두, 그리고 크랜베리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너무 많이 나왔다.
이렇게 있는데요. 그냥 바로 한 입 먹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견과류 맛이에요. 맛있습니다. 영양은 당연히 많고요. 제 기준으로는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되게 간단하고 영양도 많고. 다음에는 여기 솔직 담백 쫀득한 리얼 치즈라고 하는, 이게 뭘까요? 약간 에너지바? 그런 느낌인데요. 단백질바라고 하나요? 일단 이 제품이 노린 거는 고단백 11g, 단백질이 11g이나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영양성분도 보시면은 탄수화물 17g에 당류 3.4g인데, 당류 3.4g이면 조금 만만하게 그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탄수화물이 17g인데 여기에도 식이섬유가 10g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순수하게 섭취하는 탄수화물은 7g입니다. 요것도 한번 맛을 보고 평가해 볼게요. 오, 뭔가 치즈같이 생겼어요. 너무 꾸덕꾸덕해요. 꾸덕꾸덕. 이 원재료명에 여기도 견과류가 되게 많이 들어있고요. 땅콩, 아몬드 분말, 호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쫀득한 리얼 치즈라는데 쫀득하긴 한데 리얼 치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연스러운 치즈 맛이 안 나요. 그냥 치즈 분말, 우리 먹는 과자에 나는 그런 치즈 향? 그런 정도의 맛이 나요. 네, 마지막으로 요 닭가슴살 소세지인데요. 원래 소세지 같은 경우에는 추천을 안 하는 이유가 발색제라든가 그런 첨가물이 되게 많다고 해서 추천을 잘 안 해요. 그게 예전에 되게 위험하다고 이렇게 뉴스나 이런 데 많이 나왔었는데, 이런 닭가슴살 소세지 같은 경우에는 일반 소세지보다 첨가물이 약간 덜 들어가기도 했는데, 근데 대신에 가격이 조금 나가는 편이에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추천할 만할 것 같아요. 탄수화물은 3g이고요. 당류도 3g이에요. 이 정도면은 되게 꽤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데 탄수화물 3g에 당류 3g이면 괜찮지 않을까요? 이것도 한번 데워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세지를 데워왔는데요. 데워오면서 보니까 여기 3무첨가라고 뭔가 3개를 첨가하지 않았다는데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이네요. 100% 국산육에 단백질 함량이 14g이래요. 자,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와, 엄청 뜨거워요.
제가 닭가슴살 소시지를 처음 먹어보는데 되게 이렇게 쫀득쫀득한 식감이 그런 핫바나 소시지보다 조금 덜하긴 한데 뭔가 되게 건강한 맛이에요. 자극적인 맛도 조금 덜하고요. 물론 저는 당뇨인한테 지금 이거를 추천하고 있지만 헬스나 운동하시는 분들한테도 단백질 보충용으로 좀 훌륭한 간식인 것 같아요.
아, 헬스나 운동이 아니라 헬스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도 간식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편의점인 GS25에서 당뇨인이 먹을 만한 간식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네 가지 제품을 한번 봤는데 솔직히 한 가지 제품은 조금 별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제 생각에는 네 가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제품 외에도 혹시 편의점에서 즐겨 먹는 나만의 간식이 있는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당뇨관리 닥다TV와 함께해요.